안녕하세요. B급은행원입니다. 어, 금융소득종합과세자는 이제부터 특별한 혜택을 받게 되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금융소득종합과세 대상자는 저축지원 금융상품에 가입할 수가 없고 기존 보유 중인 계좌를 연장하는 것도 제한당하는 혜택을 받게 됩니다. 으아, 이게 무슨 일이냐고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조세특례 제한법이 개정이 되면서 금융소득종합과세 대상자는 이제부터 저축을 지원하는 금융상품을 가입을 못하게 된 거예요. 이와 관련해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금융소득종합과세가 무엇인지, 그리고 가입 제한 상품이 무엇인지, 또 가입 제한 기준이 무엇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Let's get it! 일. 금융소득종합과세는 무엇일까? 금융소득은 일반적으로 예금이나 적금에서 받는 이자소득과 주식을 배당일까지 보유하고 있을 경우 받는 배당금 같은 금융자산을 보유함으로써 발생하는 소득을 의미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이런 소득이 발생하면 이자소득세와 지방세 포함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세금을 내고 납세의 의무가 끝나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발생한 금융소득이 한 해 동안 이천만 원을 넘으면 과세당국은 이 소득을 우리가 일해서 발생하는 근로소득이나 사업을 해서 발생하는 사업소득 등에다가 금융소득을 더해서 종합소득세를 때려버리는데요. 이걸 금융소득 종합과세라고 합니다. 소득이 높은 분들은 소득세가 사십 퍼센트가 넘게 되는데요. 금융소득이 종합과세가 포함되면 어, 금융소득도 사십 퍼센트 이상 세금을 내야 할 수도 있으니까 일반적으로 내는 십오 점 사 퍼센트보다 훨씬 많이 내게 되잖아요. 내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악법이죠. 조세특례 제한법이 개정되면서 올해부터는 직전 삼 개년 동안, 예를 들어서 현재 이천이십일 년이니까 직전 삼 개년이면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가 되겠죠. 이 기간 내에 한 번이라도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이 됐다면 이분들은 이제 저축지원 금융상품은 가입할 수가 없고요. 기존에 가입했던 상품의 연장도 할 수 없게 법령이 개정되었습니다. 과세당국에서는 금융소득 종합과세자는 자산이 많은 자이기 때문에 이런 상품에 가입하게 놔둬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겠죠. 그래서 법령도 이렇게 개정을 해버린 것일 테고요. 구월에 국세청에서 금융소득 종합과세자 집계를 했고요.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는 총 사십육만 사천팔십 명이라고 합니다. 연도별로 보면 지속적으로 늘어가는 추세네요. 이 사람들의 주민등록번호, 관할 세무서 담당자, 연락처를 금융기관으로 통보했고, 이 사람들이 저축지원 금융상품을 가입하려고 하면 전산적으로 차단하고 연장하려고 해도 해주지 말아라, 이렇게 요청이 왔습니다.
이. 가입 제한 상품은 무엇일까? 그러면 이분들이 가입과 연장을 할 수 없는 금융상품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볼게요. 짜잔! 총 여덟 개의 상품이 나열이 되어 있네요. 비과세 종합저축, 농어가 목돈 마련저축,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 조합출자금, 조합예탁금, 청년우대형주택청약종합저축, 공모부동산펀드, 그리고 장병내일 준비적금이 해당이 되는군요. 그럼 제한 내용을 봐볼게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팔월까지 가입 또는 연장을 한 사람이 금융소득종합과세 대상자라면 비과세 대상에서 제외가 되고 감면세액을 추징해라, 일반 과세로 전환해라, 그리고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가입, 연장하려고 하는 사람이 금융소득종합과세 대상자라면 가입시키지 말고 연장도 해주지 말아라. 이게 제한 내용이에요. 사실 이런 상품들은 조금이라도 자산 증식에 도움이 되라고 세제 혜택을 더 주는 건데요. 금융소득이 많은 사람들이 이 혜택까지 가져가게 된다면 부의 양극화를 부추긴다는 비난을 받을 수 있어서 이렇게 제한시키거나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물론 본인이 해당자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국세청이 잘못해서 명단을 넘겼을 수도 있거든요. 이럴 때는 이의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의견서를 주소지 관할 세무서로 제출을 하면 접수일로부터 십사 일 내에 금융기관에 통보를 해주게 되어 있고요. 통보받은 금융기관은 상품의 가입 절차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삼. 가입 제한 기준은 무엇일까? 가입을 당장은 못한다고 하더라도 영원히 못하는 건 아닌데요. 그 이유는 직전 삼 개년 동안의 금융소득종합과세 발생한 것을 기준으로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는 반대로 말하면 삼 년 동안 금융소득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해당 상품들을 가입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제가 이천십팔 년에 금융소득종합과세 대상이었고 이천십구 년과 이십 년은 아니었어요. 이런 경우 일단 올해는 가입을 할 수가 없겠죠. 하지만 올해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 넘지 않았다고 가정을 하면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천십구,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이렇게 삼 개년 동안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 이하가 되기 때문에 금융소득종합과세 대상자가 안 될 것이고요. 상품 가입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 근데 저는 사실 상품 가입 안 해도 좋으니까 금융소득종합과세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금융소득종합과세 대상이 되면 가입 못하는 상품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이런 건 현직자가 아니면 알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하고 유튜브에서도 설명하는 분들이 없어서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관련 내용으로 궁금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궁금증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